씨발.
짠짜잔 짜잔 짠짜잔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시작을.
지금도 시작하기 어렵죠?
시끄러워. 여기 수직이고 여기 수직이지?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네.
당연히. 예.
네, 그건 봤어요.
세타가 있는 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뭐야, 막 많다면서요.
씨발, 많다고.
이게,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어?
네, 말해보세요.
끝이야.
네.
그럼 이제 표현해보자, 이거. 자, 이거 어떻게 표현하는 게 가장 베스트일까?
여기 피큐가 사인 세타?
일단 요 길이가 일이지.
네.
그럼 봐봐. 이 삼각형이 지금 직각삼각형이지.
네.
그럼 여기가 지금 길이가 모자라잖아. 그러면은 요거분의 요거가 뭐가 나와야 돼? 코사인 세타가 돼야 된다는 거 보이세요?
네.
이 길이가 얼마 나와야 되겠니? 그러면은
사인 세타분의 일.
코사인 세타분의 일 나오냐?
네. 네, 네.
정말로?
맞는 것 같은데요.
그냥 코사인 세타 아니야?
코사인 세타분의 일 아니에요?
이거분의 이거가 코사인 세타가 돼야 되잖아.
어, 빗변분의
이거분의 이거가 코사인 세타잖아.
네.
그럼 이 길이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야?
뭐죠?
어, 갑자기 머리가, 아, 그렇네.
빗변분의
미안해.
맞죠, 맞죠, 그쵸.
아, 나 지금 머리가 지금 이제 끝날 때쯤 되니까 갑자기 굉장히 확 풀린 것 같아 지금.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나오지. 그치? 그 다음에 요 길이 뭐 나와? 요 길이?
탄젠트, 탄젠트.
이거분의 이거가 탄젠트 세타지.
네. 탄젠트.
그럼 얘가 탄젠트 세타로 이렇게 길이가 표현된다라는 거 보이세요?
Yes, yes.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세타지. 그러면은 요거분의 요거가 또 뭐가 돼?
음,
아니면 이렇게 가자. 요거분의 요거가 뭐야?
탄젠트 세타.
탄젠트 제곱.
어, 그럼 요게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니?
네.
네.
이렇게? 아, 그럼 G세타 바로 나오네. G세타가 밑변 곱하기 높이 아니야? 그냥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탄젠트 삼승 세타 나오겠네.
네.
음, 그렇죠.
음, 인정.
그 다음에 이제 봐라. 요 길이 똑같이 일이지?
네.
네.
이거 어떻게 표현하냐?
피타고라스.
이거 피타고라스 써야 되냐?
예.
피타고라스 써야 되네?
네.
아,
탄젠트 제곱
아,
아하.
세타 플러스 일의 제곱이.
그럴까? 이거 그러면은 이렇게 할까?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니까 저거 쓸까? 시컨트 제곱 세타라고 쓸까 이거?
아, 딱 나오네.
어, 이렇게 쓰자. 시컨트 제곱 세타.
예?
요거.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나는 이렇게 갈게.
아, 예.
어, 그러면은 여기 지금 에스알 길이가 피타고라스 정리 쓰게 되면은 루트에 시컨트 사승 세타 마이너스 일 나오니?
네, 사승, 아, 맞, 네네네.
맞잖아. 맞지?
네.
시컨트 사승 세타 마이너스 일 나오니? 야, 그러면은 이거 F 세타가 뭐가 나와? F 세타가? F 세타 뭐 나오냐?
이분의
이분의 일에 루트 시컨트 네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 나오니?
루트 시컨트 네제곱. 네.
갖다 치워놓자 이제.
뭐 나오긴 하네.
예, 그러면은 어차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아씨 안 날아가는구나. 요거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분의 이가 되는 거니까 얘가 그러면 이가 이렇게 곱해지니?
사.
어, 이가 이렇게 곱해질 거고 탄젠트 삼승 세타.
네.
그 다음에 요거 벗겨지지? 그럼 세타 곱하기 루트에 이거 루트 벗겨지면서 시컨트 이거 사승이니까 제곱 세타 플러스 일에 시컨트 제곱 세타 플러스 일이라 두자. 마이너스 일. 이렇게. 괜찮아? 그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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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뭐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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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시컨트 제곱 세타지.
제곱. 네.
그럼 여기가 탄젠트 제곱 세타네?
아, 사라지네.
그럼 이거 싹싹 사라지네?
일로 하고, 이분의 일,
야, 이거 그럼 뭐 나와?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 그냥 뭘로 나와?
일.
일 나오지? 그럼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거 시컨트 제곱 세타니까 이제 이렇게 바꿀게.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나오니? 야, 그럼 이거 이잖아. 이잖아. 이렇게. 답 일이야? 답 일 나와?
맞아요. 칠 번, 삼 번.
해설지 봐 한번. 자, 내 클래스를 한번 봐봐. 해설지 한번 봐봐. 비교해 지금 빨리. 빨리 비교해. 해설지. 나 해설지 봤어. 아, 빨리 봐봐 해설지.
네. 네, 잘하셨어요.
아, 빨리 한 번만 봐줘 해설지. 나 잘했잖아. 내 풀이가 훨씬 짧다니까.
네, 훨씬 좋아요, 쌤.
이거 시컨트로 바꿔놓고 문제 풀면은 졸라 빨리 풀려 얘.
쌤 훨씬 좋아요. 이제 너무 좋아요, 쌤.
어?
쌤 최고예요.
이거 지금 해설지 나와 있는 거 보면은 막 코사인 세타분의 일, 사인 세타분의 일 막 난리를 친다니까 계산하면서. 그래서 이 극한 대상식이 막 그 니네 거의 뭐 그 부적같이 생기지 않았냐? 왕 대왕 극한 대상식 나와 있잖아 우리 집 보면은. 이렇게 풀어야 된다니까.
예.
그냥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집해야지.